자, 차렷, 인사.
아, 안녕하세요. 간신 연출한 민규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오늘 첫날인데요. 이렇게 직접 열심히 달려와 주셔서 영화 맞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사극 처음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좀 익숙한 부분도 있고 낯설고 새로운 부분도 있고 굉장히 또 특별한 지점이 있는 영화인데요. 영화로 잘 봐주시고 또 저희 배우들 굉장히 또 새로운 모습 보실 것이기 때문에 어, 열심히 노력한 저희 배우들 앞으로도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신에서 임승재 역을 맡은 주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연휴의 시작이 이렇게 날도 좋은데 어, 이른 시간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영화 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영화가 다소 음, 다소 강한 재미를 드릴 수가 있어요. 어, 마음을 좀 열고 보시면 훨씬 어, 손쉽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육역을 맡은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저기 저 우리 군인 아저씨들, 여자 배우들 안 오셔서 제가 정말 가... <laughs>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지 죄송해요. 어떻게 저희가 커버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좀 이른 시간에 그리고 날씨도 좋은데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사진 찍고 싶죠? 제 얘기보다는. 네, 저희가 지금 <laughs> 앞으로 좀 갈게요. 어, 백마디 말보단 감독님도 이쪽으로 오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자, 이쪽부터 해서 쫙 왼쪽부터. 자, 가운데요. 그다음에 이쪽으로 좀. 자, 군인 아저씨도 좀 찍어주세요. 저희 좀. <laughs> 아, 그렇구나. 네, 고맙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여러분 핸드폰은 사진만 찍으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트위터도 할 수 있고 페이스북도 할 수 있어요. 네, 재미없게 보시면 올리지 마세요, 제발.
저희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이거 뭐 저기 저희가요 자리를 이렇게 추첨을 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제가 먼저 할까요? 어, C열의 칠 번. 예. 저는 그냥 선물 주는 사람이에요.
엠 팔, 엠 팔, 엠 팔.
저는 D, 디 사. D, D.
네, 저도 악수했어요.
네, 영화 이제 시작되니까요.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 아, 아까 하시는 지금 사진 찍는 핸드폰으로 저희 사진과 함께 아, 좋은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